저희가 보고 있으면 작업이 잘 안 되는 거 아니에요?
네. 그거는 이제 초짜들만 그렇고요. 그런 거 이제 졸업한 지 오래됐습니다.
아, 근데 십일호 시작한 것 치고는 너무 크다, 매장이. 너무 성공했다.
아, 근데 안녕하세요. 네, 몬스타피씨 대표 이승재입니다. 지금 비가 많이 옵니다. 이런 날 장사가 좀 잘 안 되긴 한데 아무튼 오늘 매장에 가서 서포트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서오세요. 뭐 찾으세요?
아, 그 사무용 피씨 좀 보러 왔습니다.
아!
아, 사무용 피씨요.
예,
인터넷에서 찾아보고 왔거든요.
아, 인터넷 찾아보고 갔어요.
예,
아, 사무용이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혹시 어떤 거 용도로 사용하실까요?
예. 주로 뭐 은행 업무, 예, 예, 뱅킹하고 그다음에 한 번씩 주식 투자도 좀 하거든요.
네, 은행 업무, 뱅킹, 예, 트레이딩 프로그램 사용하는 거죠.
예, 예,
일단 최근에 좀 그 신제품 나온 씨피유가 있어가지고 그거 우선 견적을 한번 좀 내봐드릴 건데, 혹시 이게 예산이 보통 얼마대까지 한번?
예, 예.
네.
본체만 한, 예, 예.
아, 본체만
맥시멈 백만 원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.
백 그러면은 신제품 나온 것 중에서 이제 칠천육백이라는 게 있거든요.
예,
그래서 이 칠천육백 씨피유를 우선 사용을 하고요.
예,
메인보드가 이제 비육오공 엠에스아이, 와이파이도 같이 제, 지원되는 거라서 나중에 무선 인터넷으로도 또 인터넷 가능하거든요.
예, 예,
램은 지금 디디알포하고 디디알파이브가 있는데, 일단 요거 같은 경우에는 디디알파이브 램 사용하셔야 돼서 우선 십육 기가 하나만 일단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.
예, 예,
사무용이니까 그래픽카드는 딱히 지금 제가 봤을 때는 필요 없을 것 같고요.
예,
에스에스디도 삼성전자께 좀 가장 잘 나가거든요.
예,
일단은 한 오백십이 기가로 한번 내놔드리겠습니다.
예,
파워는 혹시 나중에 조금 또 업그레이드까지 할 수 있고 내구성 괜찮은 게 그 마이크로닉스 요거 육백 와트 정도 하시면은 나중에 그래픽카드도 하나 한 삼공육공 정도까지는 요게 장착 가능하거든요.
예, 예,
조립 의뢰까지 하시게 되면은 요거 이제 삼만 원 이제 추가하면 되고요.
예,
요 본체까지만 해서 한 칠십육만 육천 원 정도.
예, 예, 괜찮습니다.
가격 괜찮나요? 아, 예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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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니터 필요합니다.
모니터 필요하시다 했죠. 예. 사무용이면은 이십칠 인치, 삼십이 인치 정도 많이 쓰는데, 일단은 아이피에스 패널이 사람 눈이 더 편하게 보입니다.
예, 예,
요즘 갤럭시 핸드폰이나 그 아이폰 있죠. 그것도 거의 대부분 다 아이피에스 패널 들어가거든요.
예,
색감이라든가 이런 것도 보기 편한 걸로 하시게 되면은 엘지 제품으로 하시는 게 나을 것 같네요.
예, 예,
총 금액이 백십삼만 육천팔백 원 정도 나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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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습니다.
괜찮습니까? 어, 그리고 램은 지금 십육 기가 하나만 넣었거든요.
예, 예,
혹시 그 컴퓨터 좀 오래 켜놓습니까?
예, 괜찮습니다.
그러면은 램은 혹시 모르니까 하나 더 올릴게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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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습니다.
예, 예. 뭐 아무래도 램은 다다익 램이라고 해가지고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게 램입니다.
예, 예, 예.
네. 그러니까 언제까지 필요하세요?
아니, 당장 써야죠.
예.
아, 바로 필요하세요?
예.
토요일에 한 다섯 시 반.
예.
아,
아, 네, 다섯 시.
아, 많이 늦었네.
네네.
예.
일단 뭐 좀 급하다고 하시니까 제가 일단 좀 한 바로 한번 좀 만들어 볼게요.
예.
예, 부품은 요즘 대부분 다 있어가지고 일단 지금 제가 진행하려면 결제부터 해야 되거든요.
예. 예. 예, 예.
법인카드로.
예, 회사, 여기 회사에서 쓸 거라서.
네, 네네.
예.
일시불인가요?
예, 예, 일시불입니다.
일시불.
컴퓨터가 보통 얼마예요?
컴퓨터가 보통 얼마냐고요? 제가 그 질문 명확하게 답을 해드릴 수 없는 게 요즘 차 얼마 하냐고 하는 거하고 같은 질문이라서 뭐 어떤 차, 뭐 경차, 중형, 대형, 네, 네, 네.
음, 아, 노트북만 써보니까 피씨는 처음 사놔가지고요.
아, 이게 그거네. 로봇 머리네.
그래?
어, 봐봐, 로봇 머리잖아. 이게 기, 이렇게 기고, 어, 머리처럼 돼 있잖아, 로봇 머리처럼.
지금 파워하고 케이스하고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일단 조립을 제가 바로 해드릴 테니까 얼마 안 걸리는데 구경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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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경하겠습니다.
네.
저희가 보고 있으면 작업이 잘 안 되는 거 아니에요?
네. 아, 뭐 그거는 이제 초짜들만 그렇고요. 네.
근데 내가 만약에 졸업하면 뻘쭘할 것 같아.
어.
네.
<laughs>
그런 거 이제 졸업한 지 오래됐습니다.
근데 원래 컴퓨터 공학과를 나왔어요?
아니요, 컴퓨터 기계공학.
아,
아, 근데 취미로 시작한 것 치고는 너무 크다, 매장이. 너무 성공했다.
아, 근데 이십 년 해가지고 겨우 먹고 살고 있습니다.
<laughs> 예.
잘난 거 없습니다.
근데 그 다른 건 모르겠는데 일단은 약간 믿고 그냥 갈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다른 데는 솔직히 잘 못 믿겠는데, 예, 투명하게 보이네요.
네네네. 아, 저희는 뭐 왜, 아, 아, 투명하다는 게 느껴집니까?
그냥. 예, 예.
어느 정도 끝났고 여기서 제가 선정리만 하면 되거든요.
예, 예.
네.
테이프로 붙이면 안 돼요?
네?
전기 테이프로?
전기 테이프로 붙인다고요?
근데 생각보다 혼자 조립할 수 있을 것 같은데.
직접 해보면 좀 달라요. 보는 거하고.
어, 볼 때는 뭔가 생각보다 간단한데.
네. 네. 화면 잘 뜨는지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.
이게 조립이 잘못되면 안 되겠죠?
네. 조립이, 네, 뭐 그럴 리는 없을 것 같아요.
아.
네.
<laughs>
실수를 한 적이 없기 때문에.
음.
일단 화면 잘 뜨고요. 램은 삼십이 기가, 에이엠디 라이젠 파이브 칠천육백.
예. 예.
이거 와이파이 안테나는 안에 들어있거든요.
예.
그 요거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나사처럼 돌려가지고 딱 해가지고 안테나 이렇게 딱 세우면은 와이파이, 네, 무선으로 사용 가능한데 선 연결해가지고 쓰는 거하고 무선으로 쓰는 거하고는 속도 차이가 한 다섯 배 이상 차이 납니다.
아, 무선으로.
어.
네, 그렇기 때문에 가급적이 선 꽂아서 쓰시는 게 속도가 더 빠릅니다.
음, 이거 빼고 해주시면 안 돼요?
네?
아닌가?
사무실 가서 하시면 돼요. 뭐 어떤 분들은 이거 계속 제거 안 하고 쓰시는 분도 있어요.
나 이런 거 친구가 붙이고 다니면 바로 뜯는다.
예.
아, 다 됐습니다.
아,
아,
요, 예,
고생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요건 이제 본체하고 그리고 요건 모니터입니다.
예.
요게 좀 무거우니까 직접, 직접 드시고 이렇게 해가지고, 예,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예, 예, 제가 되겠습니다. 예. <laughs>
잘 안 되시면 연락 주시고 저희가 또 평일에는 또 에이에스 센터 운영하고 있, 있으니까 네, 뭐 그렇게 또 지원 받으시면
예, 알겠습니다. 예, 예, 예.
네, 감사합니다.
될 것 같습니다.
예, 고맙습니다, 오늘.
잘
예.
예.
사용할게요.